자, 시작할게요.
음,
안녕하십니까. 네, 장대리의 골목에스테틱 장대리입니다. 오늘은 또 지난번에 한번 출연을 하셨었던 우리 부산 서면 전포동의 느루에스테틱 네, 정 원장님과 함께 저번에 드렸던 내용과는 전혀 다른 주제예요.
음.
오늘은 주제냐면은 호주에서 일하신 우리 경험이 있으신 원장님이다 보니까 요즘 특히나 원장님한테 블로그나 뭐 인스타를 보시고 호주에서 뭐 일했을 때 어땠냐, 혹은 호주에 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호주에 일했을 때 장점, 그리고 해외 이민을 가시는 분들에 있어서 호주에 대한 그런 문화나 그런 로망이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고 하시니까 거기에 대해서 한번 답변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저번에 인사드려서 이미 아시고 계시겠지만 그래도 한번 자기소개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 부산 서면 전포 카페 거리에 위치한 이제 가게를 하고 있고요.
음흠,
느루 에스테틱이라고 이제 오픈한 지는 한 8월 하니까 한 7개월 정도 됐고요.
음흠. 그렇지, 그렇지.
네, 호주에서 한국 온 지는 한 지금 3년 정도 조금 지났습니다. 음,
그렇죠. 그럼 이제 가장 먼저 간단한 질문부터 하자면은 호주에 왜 갔는지, 호주에 가게 된 이유가 뭔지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음, 음. 계기는 사실 제가 20살 때 이제 대학교에 들어가서 21살 때 제가 학교에서 2학년 2학기 때죠.
음, 음, 음,
미용대학에서 이제 그 학교에서 주최하는 뭐 해외 챌린지 뭐 이런 게 따로 있었어요.
음,
글로벌 챌린지 이런 게 있어서 이제 궁금한 마음에 좀 지원을 했었거든요.
음,
사실 이제 외국에 대한 생각은 없었는데 궁금했어요. 지원금도 되게 많이 주고 해서 지원을 열심히 해서 지원을 했는데 돼서 이제 학교를 통해서 우연하게 갔다 오게 됐고 그래서 1년을 다녀왔었고 워킹 홀리데이로 갔다 왔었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경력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한국에서 경력을 또 쌓고 한 2년 정도 후에 한 번 더 다녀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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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년 조금 넘게.
그럼 이제 호주에서 일할 때 한국과는 다른 그런 어떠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장점. 음. 가장 장점은 이제 시급이 좀 높다는 거.
음, 음,
당연히 한국에서 뷰티 쪽을 일해보시면 다들 알겠지만 처음엔 좀 많이 박봉이잖아요, 사실은.
음,
근데 이제, 그런데 이제 호주에서는 시급이 어느 정도 조금 챙겨주는 편이고, 근데 장점은 당연히 이제 뭐 워킹 홀리데이나 이런 비자를 사실 예, 외국에서 일을 하면서 이제 외국 생활도 즐길 수 있으면서 돈을 또 벌면서 이런 장점이 좀 더 많이 큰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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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이제 피부관리사 제가 옛날에 당시 갔었을 때는 피부관리사에 대한 인식이 사실 한국에서는 뭐 너무 뭐 전문직이다, 너무 좋다 이런 거가 있지 않았었는데 이제 호주에서는 제가 이제 피부 관리를 한다고 하면 아 되게 뭐 엄청난 전문직이다, 이제 완전 이렇게 엄청 뭐 약간 되게 멋있게 봐주는 약간 그런 게 있어서 그 어릴 때 당시엔 되게 좁던 것 같아요.
음, 음, 인식 자체가, 음,
하고 땅에서 일을 해보면 저도 한 직장 몇 곳을 일을 해봤었는데 이제 직원들과의 부딪힌 적이 전혀 한 번도 없었고 되게 사이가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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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한국에선 일이 너무 빡세서 그런지 이제 아무리 사이가 좋더라도 부딪힐 일이 생기는데 이제 그런 게 사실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그래서 되게 그 사람 분들과도 아직도 연락하고 있고 다시 호주 갔었을 때도 다시 만나고 한국도 오시면 또 만나게도 되고 그렇게도 하고 이제 복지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이제 그 오너분들이 좀 잘 챙겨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엄청.
음, 음.
그런 게 좀 많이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가장 이 영상을 보시거나 이민이나 뭐 호주 가서 일하시는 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가장 큰 궁금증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급여.
음.
어.
급여는 한인잡이랑 좀 외국잡이랑 시급이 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첫 직장으로 돌아갔을 때는 시급 좀 많이 작았었거든요.
음,
그 당시에 좀 10불, 지금은 이제 그 정도는 절대 못 받을 거예요.
음,
지금은 10불이라고 해서 그 당시 환율이 한 1,000원이 넘었었기 때문에 호주 환율이 되게 높았어서 이제 한 10,000원 정도, 그래도 이제 10,000원 정도였는데 이제 조금 환율이 이제 한 800원대, 700원대로 많이 떨어졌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시급이 어느 정도 좀 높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이제 저는 피부과에 일했을 때는 한 4년 전 당시에는 한 22불 정도?
음, 음, 음.
그것도 tax job이었거든요.
와.
그래서 tax job이라는 게 이제 보험, 나중에 제가 돈을 좀 돌려받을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한 시급으로 따졌을 때 2만 원 정도 해서 20시간씩 하고 한인 잡에서는 한 18불 정도 해서 한 15,000원 정도 이렇게 한 two job으로 일을 했었거든요.
음, 음, 어, 음, 음,
시급은 좀 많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음. 거기도 그러면은 월급으로 받나요?
아, 이제 다 다른 게 이제 어떤 분은 월급은 잘 없었던 것 같고요.
음, 주급.
한 주급 아니면은 2주 페이로 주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보통 옛날에는 이제 1주도 많았는데 요즘은 2주를 되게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
어,
한 달 페이는 잘 없었던 거의.
음, 음, 음,
방도 이제 2주도 2주 이렇게 거의 2주나 1주 페이로 되게 많이 지급이 돼요.
음. 그럼 이제 호주에 가게 됐을 때, 이건 갑자기 생각나서 질문 드리는 건데, 보통 이제 가서 바로 내가 관리실을 차릴 수 있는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 밑에서 호주에 있는 피부 관리실 밑에서 일을 해보는 게 좋은지.
음. 음. 아, 차리려고 하면 사실 그 비자로는 안 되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내가 영주권이거나 하면은 그거를 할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건 정확한 건 아니고요.
아, 음, 음,
제가 주변에서 바로 차리신 분도 못 봤어요. 근데 이제 그게 세가 한국이랑 다르게 너무 어마어마하게 비싸서 못해요.
음,
그냥 불가능인데, 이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 자기 집에서 쉐어를 해가지고 그 이제 방 쉐어든 그 집을 렌탈을 해서 이제 거기서 피부 관리실 하는 건 많이 봤고 저도 그런 데서 일을 했었고요.
어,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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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죠. 이제 보통 가게를 이제 렌탈을 해버리면 좀 금액이 좀 많이 높고 그때는 이제 가게 렌탈을 해버리면 그 상가를 렌탈 해버리려고 하면 어쨌든 영주권이에요. 그때는 제가 알기로 영주권인 분들이 다 하고 계세요.
영주권이어야 되고,
상가를. 음, 음,
그러네요. 그럼 거의 이제 관리실에서 일을 하다가 영주권을 취득하고 뭐 오픈을 하거나 그렇겠다.
음. 비자로는 저는 가게 하신 분은 못 봤던 것 같아요.
아예 안 되고? 음,
이거는 정확한 건 아닌데 못 봤고, 하시는 분들은 보통 집을 렌탈해서 거기서 이제 뭐 이렇게 사업자를 이렇게 따로 내는 게 아니라 그냥 임의적으로 사이트에 올려서 이제 돈을 받고 이런 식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거기서는 그게 불법이거나 이런 건 아니고.
걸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불법 걸릴 수가 없죠, 사실은.
음,
이런 걸 올려도 되나요? 걸린 적은 없어요.
음, 음, 음,
걸릴 수는 없죠. 뭔가 어쨌든 누가 신고하지 않는 이상. 근데 전혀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그런 일을 해봤었는데 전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엄청 많죠.
음, 음.
실질적으로 문의 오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구나. 제가 호주 법을 모르니까.
음.
네.
요즘은 이제 예전엔 트렌드 자체가 이제 어디에서 취업을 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요즘 몇몇 분들은 아예 가셔가지고 조금 대충 호주의 상황을 파악하고 이제 아예 바로 렌탈을 하셔서 바로 재료들을 다 사가지고 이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거기서 이제, 어,
그렇게 하시다가 나중에 아예 뭐 좋게 돼가지고 뭐 살게 되신다던가 했을 때 뭐 따로 가신다든지 하는데 보통은 다 렌탈을 요즘은 1인 샵처럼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음, 그치.
요즘은.
거기도, 일적으로.
네, 거기도 요즘 1인 샵으로 많이 봐.
거기는 그러면 그렇잖아요. 예를 들어서, 갑자기 이것도 갑자기 생각난 질문인데.
음,
한국은 뭐 상가들이나 이런 거 보면 간판도 있고, 뭐 밖에 배너도 많이 있고, 이렇게 하는데, 거기는 홍보를 어떻게 하는지.
음. 잡지가 또 따로 있어요. 그런 예를 들면 한인 잡지가 유명한 잡지가 있어서 조금 큰 샵들 지금 간판을 좀 내걸고 하는 진짜 사업자가 있는 샵들은 그로도 많이 하고요.
아, 어, 어. 음,
그 잡지를 보면 뒤쪽에 보면 샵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 아니면 이제 번호랑 이런 게 따로 있어서 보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전단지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제 그 아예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음, 음,
예를 들면 시드니면 호주나라, 멜번은 또 무슨 뭐 사이트 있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주소록이나 이런 걸로 오픈했습니다.
음, 사이트도 있고.
뭐 무슨 할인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뭐 교회에서 뭐 사람 많은 데서 이렇게도 많이 해요.
음, 음, 음.
되게 뭔가 직접적으로 뭐 엄청 그렇게 하진 않아요.
어,
저는 옛날 전단지는 해봤어요. 이게 이제 팜플렛 같은 거 그때 당시에 그 지하철 있는데 앞에서 뿌려라 해가지고 뿌린 적은 있어.
호주에서? 어, 음, 호주에서도 막 SNS 보고 오는 사람들도 있고,
아, 요즘은 제 아는 언니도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통, 아, 이건 팁인데 약간 시드니라는 해시태그가 있어요.
어,
그럼 시드니에 들어가다 보면 사람들이 보다 보면 이렇게 같이 팔로우하고 이런 게 좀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분들이 시드니라는 태그를 하고 홍보를 좀 해버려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댓글에 보면 호주에 혹시 압출 잘하는 곳 있나 이런 게 되게 물어보는 분들 많거든요.
음, 음,
그래서 요즘도 인스타로도 또 많이 홍보, 특히 이게 뭐 반영구나 속눈썹 그렇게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홍보를.
호주도 계속, 이 트렌드가 계속 바뀌고 있다, 그쵸?
인스타로도 엄청 하는 것 같아요. 한국인들 상대로 많이 하는 거죠. 워킹도 많이 오고 하니까 그 사람들도 이제 거기서 뭐 속눈썹도 펴야 되고 반영구도 하고 싶고 피부 관리도 하고 싶고 하니까 물이 안 맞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제 인스타로도 저는 홍보하는 것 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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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물론 뭐 영어를 잘하면 좋겠죠.
음,
잘하면 좋은데, 대부분 그렇게 완벽한 뭐 에스테틱 업종뿐만 아니라 다른 일로 워킹을 가더라도 영어를 그렇게 잘하고 완벽한 상태에서 가시는 분이 잘 없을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원장님 영어 잘하는 상태로 갔었어요.
저도 그렇게 잘하진 않았어요. 네, 처음 갔을 때는 이제 잘 못했었고 그때 당시엔 너무 어렸어서 많이 내뱉었어요.
<laughs> 네. 음. 음.
그렇게 하다 보면 이제 사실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쓰는 용어들이 한정적이죠.
음.
뭐 특히 네일이나 헤어 같은 거 한정적이기도 하고 피부도 마찬가지 하다 보니 그냥 잘 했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갔을 때는 그때는 이제 어떻게 내뱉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 정도를 아니까 잘 일도 찾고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영어를 보면 걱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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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뭐 영어를 못하는데 내가 일을 할 수 있을까요?
많지, 많지. 음,
경력은 있는데 실력은 좋은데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딱 뭐 정말 유창하게 한국에서 환경 자체가 배우는 게 안 되니까 저는 오히려 자신이 없으시면 가셔가지고 어학원에서 공부를 하시고 거기 외국인들이랑 친해지면서 말을 좀 트고 나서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고 잘 하실 수 있으면 한국에서 좀 준비하고 가시라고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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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저는 추천드릴 게 좀 기본적인 그냥 예절 언어 있잖아요.
음, 음,
뭐 can I라던가 뭐 예를 들면 내가 이제 뭐 할 수 있을까? 뭔가 이런 플리즈를 넣는다던가 이런 기본적인 언어만 하더라도 뭔가 인종차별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외국인이 나중에 그 영어를 들었을 때 기분 나쁠 정도로는 하지 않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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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뭐 예를 들면 뭐 제품 주문할 때도 뭘 살 때도 이제 어느 정도 그냥 줘 이렇게 해버리면 기분 나쁠 수 있으니까 한국 이제 예의가 있으니까 이제 예, 거기에 맞는 정도만 최소한으로 하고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거기도 예의가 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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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신이 없다. 기본 예절 정도만 하더라도 욕은 먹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겁먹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그죠. 무조건 가서 어학원이나 이렇게 다니시면서 하셔도 되고, 다들 가보시면 다들 다 잘하세요, 사실.
음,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뭐 한국에 있어도 사실 뭐 외국인들이 뭐 길 물어보거나 아니면 어설프게 한국말 해도 저게 한국 사람이 저렇게 얘기했으면 기분 나쁠 수 있는 건데 뭐 외국 사람이 하니까 못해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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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발음이 무조건 좋지 않아도 다 알아듣기도 하고, 또 이제 특히 시드니, 제가 있었던 곳 시드니였는데, 시드니는 어느 정도 이제 한국 사람들도 되게 많아서, 이제 한국말만 하다가 오시는 분도 되게 많이 봤어요.
예. 어. 음, 음, 음. 많으니까.
제가 갔을 당시에는 워낙 좀 많이 갔을 때라서.
음, 음,
이제 사실 그걸 굳이 걱정 안 하셔도 뭐 한인마트도 있고 한국 사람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살기 때문에 그렇게 막 물어보면서 영어를 그렇게 막 엄청나게 준비하면 너무 너무 필요한 좋지만 진짜 내가 늘 수 없다 정말 못하겠다 하더라도 어쨌든 가셔도 크게 뭐 생명에나 뭔가 생존에 이런 뭔가 일자리를 너무 못 구한다든지 그런 건 좀 그렇게 예.
음, 음. 그치. 아, 문제가 없다. 아, 맞아요. 맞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막 해외 나가서 막 해보고 하면, 저 이제 어렸을 때는 막 춤을 췄으니까 <laughs> 춤을 춰가지고 해외를 나가면 막 외국 사람 비보이들이 물어봐요.
음, 좀 음,
이거 어떻게 하냐. 영어 못해도 설명이 다 돼요.
음. 그죠, 그죠.
네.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네.
어쨌든 바디랭귀지 춤춰서 보여드리면 되죠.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하든 하면은 다 이해하고 이게 커뮤니케이션이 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 대신에 이제 가서 내가 그 실력을 쌓아서 늘려서 좀 더 원활하게 소통을 해야겠다는 의지가 있으면, 음,
음, 네네네. 좀 영어를 그래도 할 줄 알면은 잘 원하 이제 소통할 정도만 되면 일에 대한 영역이 되게 커지는 거죠.
어, 맞지. 음, 어, 그치.
예를 들면 진짜 뭐 자기가 직접 이 검트리라는 이제 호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요. 이제 외국 사이트 이렇게 해서 직접 찾아서 직접 이력서를 돌려서 전면 이제 인터뷰도 잘 보고 이제 어느 정도 소통이 원활하다면 자기가 원하는 직장에 좀 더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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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쉽게.
음,
영어를 좀 못하면 이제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인 잡 아니면은 뭐 한인 쪽으로 이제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영어가 좀 되고 소통이 되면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랑 얘기하면 재밌어져요.
음, 음, 음,
이렇게 영어를 좀 할 줄 알면 못하고 가버리면 무섭고 뭔가 이 파란 눈이 무섭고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대화가 되면 아니면 중국 분들도 친절한 분들 되게 많거든요.
음, 네.
일본 분들도.
어, 어.
그래서 같은 동양인들끼리 뭐 이렇게 영어로 대화하고 되게 재밌어요. 그게 영어 좀 할 줄 알면 더 얘기하고 싶고 계속 뭐 단어 외우고 가고 이것저것 질문 뭐 해봐야지 이런 식으로 뭐 애매하게 어느 정도 기본을 쌓고 가시면은 그렇게 잘 느시더라고요.
음, 신세계겠다. 새로운. 예.
주변 사람들은. 예.
그치.